तर मात्रै थियो भने।
기우 만들기. 기우란 유지방입니다. 버터보다 지방이 더 많아 고소함이 진합니다. 버터와 기우는 모두 우유에서 만들지만 만드는 방법이 다릅니다. 버터는 우유에서 만들고 기우는 더히, 즉 요구르트에서 만듭니다. 더히란 요구르트를 뜻하는 네팔 말입니다. 볶아먹는 음식이 많은 네팔의 요리 문화에서 기우는 매우 중요한 요리 재료입니다. 또리기름, 라유 기름 등과 같은 식물성 기름이 부족할 때 축제나 중요한 손님이 왔을 때와 같이 특별한 요리를 해야 할 경우 기우를 사용합니다. 기우를 만들려면 우유가 있어야 합니다. 우선 우유를 짜러 갑니다. 집에서 키우는 소는 총 다섯 마리인데 젖을 짤 수 있는 소는 한 마리입니다. 그 한 마리의 젖도 팔십 일 정도 된 송아지에게 반을 주고 반만 가지고 와야 합니다. 아침에 사 리터, 저녁에 사 리터로 총 팔 리터 정도 짤 수 있는데 반은 송아지가 먹어야 하므로 하루에 구할 수 있는 우유는 사 리터입니다. 짜온 젖은 한 번 끓입니다. 그러면 살균과 함께 우유가 진해집니다. 끓일 때 계속 저어주어야 우유가 넘치지 않습니다. 많이 끓이면 우유가 진해져 맛이 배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유는 많이 끓이기 힘듭니다. 우유가 끓으면 잠시 식힌 후 더위통에 삼십 퍼센트 정도만 넣습니다. 그리고 잠깐 있다가 남은 우유를 모두 통에 넣어줍니다. 더위통에 우유를 모두 넣은 후 통을 반 정도 천으로 감싸고 식을 때까지 뚜껑을 열어둡니다.
जामेर दही बन्ने हो।
통을 천으로 감싸면 우유가 천천히 식어서 더위가 빨리 된다고 합니다.
तर चिसोले पनि बन्छ नि।
चिसोले लामो राख्छ, लामो समय चाहिन्छ।
삼십 분 정도 후 김이 나지 않으면 뚜껑을 덮어줍니다. 이렇게 이틀에서 사흘 정도 두면 더위가 됩니다. 날씨가 추우면 사흘, 더우면 이틀 걸려서 더위가 된다고 합니다. 시골에서 직접 만든 더위, 즉 요구르트는 신맛이 강하고 투박한 느낌이라서 처음 먹는 사람들은 거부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먹기 거북하면 설탕을 살짝 넣어서 먹어도 됩니다.
이렇게 만든 더위는 밥 먹을 때나 간식으로 많이 애용됩니다. 더위가 다 되면 통에 기구를 넣고 저어줍니다. 가끔 통속을 확인하여 기우의 상태를 봐야 합니다. 저어주기 오 분 정도부터 엉기기 시작해서 엉김은 꾸준히 증가합니다. 십에서 십오 분 정도 저어주면 기우가 완성됩니다. 저어주기가 끝나면 손으로 하얀 기우를 뭉쳐서 꺼내줍니다.
एउटा कुकुर ल्याएको मै बिना भात खाएन।
더위통에서 꺼낸 기우는 그릇에 넣어 한번 끓여줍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수분이 모두 증발하여 하얀색이 투명해집니다. 더위의 색은 삼겹살 구울 때 흐르는 기름과 많이 비슷합니다. 끓인 기우는 보관할 통에 넣고 식힙니다. 그러면 다시 반투명한 탁한 흰색이 됩니다. 이렇게 만든 기우는 요리용 기름으로 사용됩니다. 더위에서 기우를 추출하고 남은 물을 머히라고 합니다. 머히의 맛은 매우 싱겁습니다. 우유에 물을 이십 배 정도 타서 마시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 머히는 아기에게 영양식으로 먹이거나 더위를 식히기 위해 마시거나 가축들의 새끼들에게 영양식으로 주는데 어른은 잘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먹어보면 그 이유를 압니다. 맛이 없어요. 이상으로 네팔 시골에서 기우 만드는 방법 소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